안녕하세요. 승호티비의 승호입니다. 제가 오늘 말했겠는데, 제가 요즘 1년 동안 영상을 안 올렸잖아요. 그게 요즘 구독자가 잘 안 늘고 그래가지고 잠시 쉬었었죠. 그래가지고 이제 제대로 해보자 이런 다짐 가지고 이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리뷰할 것은 바로 호잇! 아, 뭐야, 넌 아니잖아. 오늘 리뷰할 것은 따단! 아, 또도 아니잖아. 자, 이제 진짜 갑니다. 제가 리뷰할 것은 짜자잔! 프레데터 20 플러스 SG. 이게 멋있죠? 아디다스. 자, 한번 신어볼게요. 이거 근데 추천해드릴게요. 이게 이게 한 12만 9천원 하거든요. 이거 사면 아직 성능은 못 봤는데 멋있고 발목 축구화라서 발목 별로 안 다쳐요. 이거를 제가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곧 제 소율이 생일이어가지고 이거 하나 엄마가 사줬습니다. 아, 신었다. 그 다음에 주의할 점이 이 부분이 진짜 만지면 엄청 따가워요. 자, 레알. 다음 여기 뒤꿈치 부분이 여기도 좀 따갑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주의하시면 됩니다. 스터드 ASM. 아, 이 축구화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? 제가 지금 할머니 집이어서 인조잔디를 찾기가 좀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다음에 2탄에 이거 신고 축구장 가가지고 제 축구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제 축구 실력이면 이게 왠지 제 실력이 200%면, 아니 100%면 200%로 만들어주는 축구화일 것 같아요. 그냥 제 예상입니다.
자, 이제 이걸 빼볼게. 근데 이거 살 때 좀 큰 거 사세요. 이게 발볼이 살짝 좁고 처음에 들어갈 때 제 발 사이즈 245거든요. <clears throat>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처음에 신으실 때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래야 이게 잘 들어가요. 이거 진짜 이게 12만 9천 원이라니. 어머니한테 감사해야죠. 모든 분들 다 어머니 사랑하시죠? 그 다음에 저 지금 발견했는데, 근데 저 진짜 지금 발견했는데 여기에 또 돌기가 있었네? 나 왜 못 봤지? 이상하다. 이거 처음에 보신 분들 댓글 부탁드려요. 자, 이제 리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나중에 이 축구화 신고 제 축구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 필수인 거 아시죠? 안녕.